아멘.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육 장 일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육 장 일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삼십육 장은 예레미야가 여호야김 사 년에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선지자로 소명을 받은 시기로부터 또 당시까지 자신이 선포한 예언을 서기관 바룩을 통하여 그 예언의 내용을 두루마리에 기록하고 또 낭독한 사건의 내용입니다. 크게 세 가지의 부분으로 나뉠 수 있습니다. 일 절과 팔 절은 두루마리의 그 기록의 배경이고, 구 절과 이십육 절은 두루마리의 낭독과 또 소각, 그리고 이십칠 절과 삼십이 절은 다시 새롭게 기록된 두루마리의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이 세 가지 부분 중에 두루마리가 소각되기 전까지의 내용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 어, 삼십육 장 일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유다의 요시야 왕이 아들 여호야김 사 년에 여호와께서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두루마리 책을 가져다가 내가 네게 말하던 날 곧 요시야의 날부터 오늘까지 이스라엘과 유다의 모든 나라에 대하여 내가 네게 알려준 모든 말을 거기에 기록하라. 유다 가문이 내가 그들에게 내리려 한 모든 재난을 듣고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리니 그리하면 내가 그 악과 죄를 용서하리라 하시니라. 이에 예레미야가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부르매 바룩이 예레미야가 불러주는 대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을 두루마리 책에 기록하니라. 예레미야가 바룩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나는 붙잡혔으므로 여호와의 집에 들어갈 수 없으니 너는 들어가서 내가 말한 대로 두루마리에 기록한 여호와의 말씀을 금식일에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백성의 귀에 낭독하고 유다 모든 성읍에서 온 자들의 귀에도 낭독하라. 아멘. 유다왕 여호야김 사 년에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두루마리 책을 취하여 어, 요시야의 날부터 오늘까지 너에게 이른 모든 말을 두루마리에 기록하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는 요시야가 유다 왕이 된 지 십삼 년째 되던 해에 선지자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활동 기간에 모든 예언을 기록하라고 지금 명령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기록하라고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앞장에서도 이와 동일한 내용을 살펴본 적이 있습니다. 어, 이 모든 말, 하나님의 말씀은 구원의 말씀이고 회복의 말씀입니다. 이 구원의 약속이 변함이 없다는 것을 하나님은 보여주시는 거고, 삼 절의 말씀처럼 그들이 모든 재난을 듣고 악한 길에서 돌이키면 내가 그 악과 죄를 용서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용서하는 분이십니다. 또 두 번째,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한번 볼까요? 육 절에 두루마리에 기록한 여호와의 말씀을 성전에 있는 백성들과 유다 모든 사람들에게 낭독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는 것, 그리고 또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짧은 구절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늘 품고 있는 이 성경책이 떠올랐습니다. 지금 이 예레미야서뿐만 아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으로부터 쓰여졌습니다. 여러 가지 형태가 있겠죠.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서 직접 기록한 성경부터 구전전승으로 내려오는, 한마디로 입에서 입으로 전해져서 기록된 성경들도 있습니다. 또 예수님을 통해서 성경에 쓰여진 내용도 있고 역사와 사건들을 되짚어 보면서 기록한 성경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죠. 디모데전서 삼 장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이렇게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진 성경을 우리는 언제든지 읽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또 하나의 축복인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이 말씀을 소리내어 크게 읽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또 그렇게 하실 수 있는 자유를 주셨습니다. 아직도 우리 이웃 나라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거나 소지만 해도 처형당하는 가슴 아픈 현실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또한 우리가 기도해야 할 제목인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이렇게 적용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가장 사모하시는 말씀 무엇입니까?
지금 갑자기 하나님께서 생각나게 하시는 말씀도 좋습니다. 내 인생의 모토로 삼았던 말씀, 절망 속에서 나를 회복시켰던 말씀은 어떤 말씀이십니까? 오늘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 예레미야가 바룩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했던 것처럼 우리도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주시는지, 그리고 지금까지 나에게 어떤 말씀을 주셨는지 우리가 한번 기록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포스트잇을 나눠드리겠습니다. 어, 십일월 한 달간 우리는 감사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어, 주일날 목사님께서 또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강단 앞에 감사의 제목들이 붙여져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가 이것을 한번 실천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한 구절의 말씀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여러 개의 말씀을 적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어, 마지막 한 장 정도는 비워두시기 바랍니다. 어, 말씀을 마칠 때 다른 말씀을 또 이렇게 작성해야 하기 때문에 한 장 정도는 비워두시고 어, 지금부터 잠시 동안 우리가 어, 하나님께 받은 말씀은 어떠한 말씀이 있는지, 내 마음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해야 하는 말씀은 어떤 것이 있는지 우리 잠시 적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이 있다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 얼마나 큰 감사인 줄 모릅니다. 우리 삼십육 장 십오 절 그리고 십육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바룩에게 이르되 앉아서 이를 우리 귀에 낭독하라. 바룩이 그들의 귀에 낭독하매 그들이 그 모든 말씀을 듣고 놀라 서로 보며 바룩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모든 말을 왕에게 아뢰리라. 아멘. 십육 절에 이렇게 쓰여 있죠. 그들이 그 모든 말씀을 듣고 놀라 서로 보며. 하나님의 말씀은 놀라운 말씀입니다. 요시야 때부터 지금까지 모든 말씀을 적고 낭독한 것이니 이들이 놀랄 수밖에 없겠죠. 오늘 본문에는 그 말씀이 어떠한 내용이 들어있는지 기록되어 있는지 자세히 기록되어 있진 않지만 우리가 예레미야서를 쭉 묵상하면서 우리는 어떤 말씀이 그 안에 포함되었는지 우리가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거기에는 그들의 모든 악행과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내용이 적혀 있을 것입니다. 지금 이들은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에 깜짝 놀라게 된 것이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시고 가능하면 성경의 내용대로 지키며 살아보시기를 권면합니다. 성경을 묵상하다 보면 이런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아, 지금 하나님이 나에게 딱 맞는 말씀을 주시는구나. 지금 나에게 가장 필요했던 말씀인데 이렇게 나를 이 말씀으로 위로해 주시는구나.
우리는 이런 것을 경험하게 되죠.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아들이기도 하고 그 말씀을 적용하려고 노력도 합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희망이 되는 말씀, 위로만 되는 말씀을 그 위로만 되는 말씀만 보여주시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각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도 주신다는 것을 잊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바벨론 뜰에 갇혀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은 그들에게 희망의 말씀만을 전해주시는 것이 아니라 심판의 말씀도 같이 명령하고 전해주신다는 것을 잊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느끼고 바라보는 시선과 하나님의 시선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무서우신 하나님이시기에 심판의 말씀으로 우리를 다시 회복시키시며 하나님께 우리나 용서를 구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한 번 더 말씀을 적어볼 것입니다. 이번에는 하나님이 나에게 하시는 이 심판의 말씀은 무엇인지 한번 적어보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성경의 말씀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심판의 말씀이라고 하니까 너무 어려운 것 같은데요. 쉽게 생각하면 이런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했던 이유들, 또 내가 지금 끊어야 하는 악행이 있다면 무엇이 있는지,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어떤 잘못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이 상황을 이겨내라고 지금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지 그렇게 한번 적어보는 시간입니다. 적는 형식은 자유롭습니다. 한 단어, 한 단어만 적으셔도 되고 하나님과 나만이 알 수 없는 그냥 문구를 적으셔도 됩니다. 성경 말씀을 적으셔도 되고 그리고 내 마음에 다가오는 기도의, 기도를 적으셔도 됩니다. 아주 자유롭게 한번 적어보시고 우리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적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또 우리가 이렇게 적은 말씀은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오늘 하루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말씀들을 적어보았습니다. 감사의 말씀도 있었고 회복의 말씀, 심판의 말씀, 위로와 평안의 말씀 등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여러 가지의 감사 내용을 적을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인 줄 우리가 고백하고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는 이 말씀들을 더욱더 붙들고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그렇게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모든 것 예수님께 맡겨드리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